편안하게 고서의 지혜를 전하는 방송 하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조용한 밤 공기가 서서히 가라앉는 시간입니다. 고요하네요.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떠올리다 보면 분명 같은 상황인데도 어떤 날은 가볍게 느껴지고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무겁게 다가올 때가 있죠. 그 차이는 일어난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의식의 방향에 있다는 것을 요즘 들어 더욱 분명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선택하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같은 현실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가오니까요. 결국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을 해석하고 투영시키는 의식 세계 속에 살고 있는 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의식의 힘에 대해 잘 설명하고 있는 고서였는데요. 천구백십구 년에 출간된 Earnest Holmes의 창조적 마음입니다. 이 책은 모든 것이 영에서 비롯되었으며 그 영에서 나온 의식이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잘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낭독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영과 의식의 상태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일 장 태초. 처음에는 오직 신만 있었다. 우주도 생명도 형태도 없었고 존재라 할 만한 것은 영 하나뿐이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 근원이 스스로 움직이며 창조가 시작되었다. 영은 자기 자신을 재료로 삼아 자기 지성으로 모든 것을 만들어냈다. 우리가 보는 모든 형태는 보이지 않는 내적 지성의 표현이다. 지성이 외부로 드러나는 방식은 생각, 곧 의식뿐이다. 그래서 모든 것은 의식으로 창조되었다. 영이 의식을 내보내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영 외에는 다른 힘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점은 영은 어떤 도움도 필요로 하지 않는 존재라는 사실이다. 영은 스스로를 알고 있으며 원하는 것을 이루기에 충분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어디에나 존재하기에 특정한 장소에 갈 필요도 없다. 영은 모든 생각을 알고 의식의 힘으로 작용한다. 다만 영이 어떻게 창조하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다. 알 필요도 없다.
분명한 것은 창조는 언제나 내적인 생각의 과정이라는 점이다. 영은 모든 것을 자기 자신으로부터 만든다. 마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의 절대적 원리를 얻게 된다. 이 원리는 정확하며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그대로 반응한다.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믿음이다. 믿음 없이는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없다. 예수가 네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라고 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사람은 늘 자신이 믿은 대로 살아가며 그 믿음을 어기지 않는 힘이 작용한다. 우리는 우리의 의식이 이 창조적 마음 위에서 그 마음을 통해 형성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사업의 활력을 만들고 싶다면 우리의 의식이 곧 그 일의 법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 그러면 마음은 우리의 생각을 받아 실행한다. 모든 것이 마음이며 생각이 실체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 의식이 사물의 뒤에서 움직이는 힘임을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의식을 내보내느냐가 곧 결과를 결정한다. 마음은 놀라울 만큼 유연하고 받아들이는 성질이 강하다. 작은 생각 하나도 깊은 흔적을 남기며 다양한 생각을 뒤섞어 품으면 삶도 그만큼 혼란스러워진다. 정원사가 여러 씨앗을 심으면 그만큼 많은 씨앗이 자라듯 마음도 동일한 법칙을 따른다. 그렇다면 모든 것은 마음속 관념에 달려있다. 사람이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그대로 그 사람이다. 성경은 이 진리를 반복해 말하며 생각이 가진 창조적 힘을 거듭 강조한다. 의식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다. 모든 살아있는 영혼 속에 있으며 누구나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져야 한다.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다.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신에 대한 이해가 넓어지고 이웃에 대한 관용이 깊어지며 자신의 신성을 더 분명하게 자각하게 된다. 영이 모든 것이라면 그 활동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영이 의식을 내보내면 그 의식이 곧 법이 된다. 법보다 먼저 있는 것은 의식이며 모든 것의 시작도 의식이다. 의식이 존재하는 한 그 사물도 존재하며 의식이 전능하기에 다른 실체는 없다. 모든 원인은 영에서 나오고 모든 결과는 영적이다. 우리는 물질 세계가 아니라 영적 세계 속에 살고 있으며 그 세계는 영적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도 영 안에 있다.
인간은 사방에서 밀려오는 무한한 마음 속에 살고 있다. 무한한 사랑의 신적 충동이 계속 다가오며 그 인식만을 기다리고 있다. 인간이 이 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기에 그의 생각 역시 의식이며 생명의 원인이 된다. 우리 존재의 중심에는 성장에 필요한 힘이 이미 있다. 인간의 마음은 그가 자신을 통해 허용하는 만큼 무한한 마음이 된다. 우리는 모두 마음 안에 있으며 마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창조한다. 그리고 인간은 늘 생각하는 존재이므로 그의 행복은 결국 그의 생각에 달려 있다. 보통 사람은 마음을 자신이 경험한 환경만큼만 이해한다. 그가 가진 마음의 개념은 언제나 자신의 제한된 사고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곳에 퍼져 있는 하나의 마음 속에 있다. 이 마음은 하나이며 우주 전체를 관통해 흐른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그대로를 창조한다. 우리의 생각이 이 하나를 통해 작용하며 우리의 모든 일을 만들어낸다. 우리는 모두 이 마음 안의 중심이며 창조적 사고의 중심이다. 우주의 어떤 것이든 머리의 혹이든 발의 사막이든 행성이든 모두 객관화된 생각일 뿐이다. 마음이 아니라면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다. 마음만이 모든 것을 만드는 유일한 재료이며 만들어진 모든 것은 그 마음에서 나왔다. 우리는 긍정과 부정이라는 두 힘을 다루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접하는 힘은 오직 하나이며 그것은 선악을 나누지 않는다. 그저 주어진 것을 그대로 창조할 뿐이다. 우리의 관점에서는 선과 악을 구분하지만 그 판단은 끊임없이 바뀐다. 오늘 선하다고 여긴 것이 내일은 악이 될 수도 있고 오늘 해롭다 여긴 것이 내일은 큰 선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우주적 마음은 이런 구분을 하지 않는다. 오직 자신과 자신의 무한한 창조 능력만 본다. 이 사실은 생각하는 사람에게 매우 크다. 그는 여러 힘들이 충돌하는 제한된 우주가 아니라 하나의 무한한 창조장 속에 살고 있음을 알게 된다. 그리고 그 장은 우리가 믿는 것을 반드시 만들어낸다. 사람은 그가 믿은 대로 이루어진다. 우리가 억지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물질적 산이라도 옮겨질 것이라고 믿을 수 있다면 그 일을 이룰 힘은 이미 존재한다.
그러나 믿음이 없다면 창조적 마음을 움직일 충동 자체가 생기지 않고 응답도 오지 않는다. 이 위대한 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작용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우리가 자신을 제한되었다고 여기거나 생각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느끼는 순간 마음은 그 제한을 그대로 현실로 드러낸다. 주위를 보면 자연은 끝없이 아름답고 풍요롭다. 모든 것 뒤에서 어떤 힘이 작용하며 어디서나 넉넉함이 흐르고 있다. 세상은 우리가 다 쓸 수 없을 만큼 풍요로운데 왜 인간은 제한되고 병들고 결핍되어 보이는가? 우리는 이렇게 묻는다. 신은 정말 선한가? 인간을 돌보는가? 그렇다면 나는 왜 아픈가? 왜 가난한가? 그러나 대답은 이미 우리의 의식 안에 있다. 우리의 생각, 그 창조적 힘 속에 있다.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이 진실을 듣고도 여전히 다른 길을 찾으려 한다. 이 무한한 마음 안에는 마음과 마음이 만들어낸 것만 존재한다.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우주에는 이것뿐이다. 이 마음은 우리의 생각으로 작동하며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곧 삶의 법이 된다. 이 사실을 이해하려면 자신이 이 마음 안에 있다고 상상해보라. 그리고 그 마음의 중심에 서 있다고 상상해보라. 원리는 단순하다. 당신이 생각하고 마음은 그 생각을 만들어낸다. 기억해야 할 핵심은 단 하나다. 우리가 무언가를 창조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그저 생각하면 된다. 창조하는 것은 언제나 하나의 마음, 오직 그 마음뿐이다. 사람들은 이 법칙의 본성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 일을 이루는 것은 생각을 붙잡고 애쓰는 행동이 아니라 생각하고 아는 그 자체다. 우리는 무언가를 만들 필요가 없다. 단지 알기만 하면 된다. 그 암 뒤에서 어떤 힘이 일을 완성한다. 이 신적 원리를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는다. 자신의 아이디어를 분명히 그릴 수 있고 영 혹은 마음의 우위와 모순되는 생각을 들이지 않는 사람이다. 그는 마음에게 자신을 맡길 줄 안다. 이 힘은 실현을 가능하게 하는 원리이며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안다. 우리가 그 힘 안으로 생각을 내보내면 그것은 그대로 우리에게 돌아온다.
그러므로 나타나길 원하지 않는 생각은 반드시 버리고 드러나길 바라는 생각만을 붙잡아야 한다. 긍정적 응답이 올 때까지 그렇게 해야 한다. 애쓰지 마라. 마음은 스스로에서 모든 것을 만든다. 그 안에는 노력이라는 것이 없다. 극복해야 할 것이 많다고 느끼지 말라. 신이 모든 것이며 우리가 완전한 법칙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법칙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고요하게 느껴라. 많은 이들이 이 법칙을 배우고 있고 꾸준히 신뢰하며 사용한 사람 중 실패한 이는 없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올바른 정신적 영적 태도를 갖추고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는 것이다. 그러면 그 결과는 반드시 온다. 우리는 그것을 보게 된다. 어느 순간이 오면 더 이상 실현하려 애쓸 필요도 없게 된다. 법칙에 가까워지면 의식적 노력 없이도 법칙이 모든 일을 대신하게 된다. 그러므로 나는 가난하다, 나는 아프다, 나는 약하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 힘을 사용해 스스로를 무한함에서 밀어낸다. 그러나 나는 신과 하나다 라고 선언하는 순간 그 힘은 우리에게 달려온다. 의식의 힘을 가진다면 그 힘은 우리 안에도 그대로 존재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 안에 이런 의식의 힘이 있다는 사실을 잘 모른다. 사람들이 찾는 바로 그 힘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들이 매일 듣고 생각하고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모든 의식의 흐름이다. 하나의 의식이 현실을 바꿀 수 있다면 우리가 날마다 내보내는 모든 의식 역시 같은 힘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몇 분의 영적 명상으로 실천을 이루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무심코 생각을 흘려보낼 때조차 그 순간 의식의 힘은 가장 솔직한 형태로 드러난다. 잠깐의 명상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루의 긴 시간과 수많은 날들, 몇 달, 몇 년에 걸쳐 우리가 끊임없이 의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매일 한 시간 명상한다고 해서 삶의 혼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인간의 일상 생각이다. 혼자 있을 때는 삶의 폭풍도 견딜 것처럼 느껴지고 고양된 분위기 속에서는 무한한 힘이 솟는 것 같지만 그 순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러나 하루의 나머지 시간은 어떠한가? 분주한 거리, 시장, 사람들과의 끊임없는 접촉 속에서도 우리는 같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가? 아니면 혼란 앞에서 쉽게 무너지는가?
그 순간에도 우리는 의식을 만들고 그것을 삶의 공간으로 흘려보내고 있다. 그리고 그 의식들이 실제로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 그러니 고독 속의 독립성을 지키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 삶의 길은 고요 속에서만이 아니라 사람들로 붐비는 일상 속에서도 찾아야 한다. 우리의 모든 생각이 창조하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생각은 사소한 순간들 속에서 일어나며 그 사소한 것들 역시 결국 실현된다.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생각을 다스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중요한 본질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우리 안에는 외부에서 마주하는 어떤 것보다 더 큰 힘이 있다. 그 힘은 모든 장애를 넘어 우리를 안전하고 평화로운 곳으로 이끌며 치유되고 풍요로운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게 한다. 모든 마음은 바로 여기에 있다. 그것은 신의 마음이며 창조적 힘이며 창조적 생명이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믿고 받아들이는 만큼 이 힘을 사용할 수 있다. 우리는 영원한 무한한 가능성과 마주 서 있다. 지금이 새로운 삶을 열 때다. 이 새로운 시작은 우리를 더 큰 표현과 더 넓은 가능성으로 이끈다. 우리의 의식은 곧 우리의 법칙이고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뿐이다. 진짜 본성을 알지 못해 의식의 힘을 잘못 써왔고 그 결과 두려워하던 것을 경험했다. 그러나 이제 의식은 새로운 현실을 만들 수 있다. 우리는 정신적 법칙 속에서 산다. 마음은 우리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돌려준다. 모든 사람은 결국 자기 생각이 만든 세계 속을 걷고 있다. 창조는 마음의 내부에서 시작된다. 어떤 조건이나 누구에게 기대는 순간 혼란이 생긴다. 그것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를 붙잡는 일이기 때문이다. 낡은 생각을 넘어서려면 더 높은 생각으로 올라가야 한다. 우리는 원인과 결과의 절대적 법칙 아래 있으며 작은 생각이든 큰 생각이든 이 법칙은 즉시 작용한다. 과거에 이 법칙을 잘못 사용했다 해도 실패가 아니다. 해야 할 일은 단지 옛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시작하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옛 법칙에서 벗어나 새롭게 세워진 법칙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
가장 높은 의식에 이르는 길은 삶이 우리를 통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깊이 믿는 것이다. 진리의 영이 본래 선하고 전능하다는 믿음에서 출발해야 한다. 모든 길은 결국 하나로 모인다. 우리는 가까이 있는 실제를 깨닫는 법을 배워야 한다. 생각의 문을 통해 우주적 의식으로 들어가며 그 안에서 삶과 진리, 사랑과 아름다움의 실제를 체험하게 된다. 영혼의 고요 속에 앉아 귀 기울이는 그 순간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일이다. 그 완전함 속에서 우리는 사라지지만 동시에 발견된다. 이것이 자신의 생명을 잃어야 찾게 된다는 말의 의미다. 인간적 자아는 사라지고 신적 자아 안에서 우리는 자신이 원인과 하나임을 깨닫는다. 사람들은 대부분 내적 깨달음보다 외부의 암시에 움직인다. 다른 이의 행동과 말에 따라 그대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내면을 스스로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래야 외부가 마음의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생각하는 존재인 이상 생각을 멈출 수 없고 그 생각이 일으키는 영향도 피할 수 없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생각이 완전함의 인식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흐름을 지키는 것이다. 문제는 우리가 스스로 큰 장애물을 만들고 다시 그것을 극복하려 애써 왔다는 것이다. 그러니 싸움을 멈추고 고요해져라. 비록 눈에 보이지 않아도 더 높은 삶의 법칙을 믿기 시작하라. 그 법칙은 언제나 존재한다. 어떤 영혼도 서로 모순되는 두 가지를 동시에 이룰 수 없다. 원하지 않는 것은 놓아버리고 마음속에는 원하는 것만 남겨야 한다. 보고, 듣고, 말하고, 읽는 모든 것을 원하는 것으로 채워라. 부정적인 생각은 더 이상 마음에 들어오지 않도록 해야 한다. 자연을 움직이는 법칙은 단 하나다. 사람은 뿌린 대로 반드시 거둔다. 이 장 의식의 창조적 힘. 풍요를 실현하고 싶다면 풍요를 생각하고 말하고 바라보아야 한다. 마음과 행동이 이 생각과 모순되지 않도록 하라. 세상은 선으로 가득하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흘려보내라. 우울을 넘어 올라서고 역경을 벗어난 자신을 기뻐하라. 마음은 오래된 거짓 믿음과 병든 생각으로부터 정화될 필요가 있다. 우리는 종종 왜 더 큰 시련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고 묻는다. 어떤 사람은 의식의 힘이 그대로 치유로 이어지는데 어떤 사람은 똑같이 의식을 써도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인다.
이유는 단순하다. 모든 것은 마음이며 우리는 정신적 존재다. 우리는 마음속에 먼저 넣은 것만 받을 수 있다. 단순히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 생각이 참된 인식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 원하는 것이 정신적 영적 형태로 마음 안에 뿌리내려야 한다. 많은 사람이 실패하는 이유는 원하는 것을 믿으면서 동시에 그 믿음을 부정하는 생각을 함께 품기 때문이다. 반면 성공하는 사람들은 전적으로 믿고 그 믿음을 통해 삶의 힘이 자신을 지나 표현되도록 허용한다. 그들은 삶의 실체에 대한 분명한 개념을 가진 사람들이다. 거울 앞에 물체를 바꾸면 반사된 모습이 즉시 달라지듯 마음에 그려진 생각 역시 반드시 형체를 얻는다. 마음이 품은 이미지는 그대로 삶 속에서 모습을 드러낸다. 우리는 스스로 선언한 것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 모든 원인은 정신적 영적이라는 사실 위에서 생각해야 하며 그 힘을 약하게 만드는 생각은 모두 제거해야 한다. 인류의 집단의식엔 이런 관념이 깊이 자리한다. 돈이 부족하다. 기회는 부족하다. 경기가 어렵다. 가격이 너무 높다. 내가 가진 것을 원하는 사람은 없다. 이런 말을 하는 한 누구도 성공할 수 없다. 그 말이 곧 파괴적인 힘이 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런 생각들은 사라져야 한다. 우리는 완전한 비전, 완전한 개념을 가져야 한다. 생각을 넓혀 모든 선을 담아내고 이 전능한 힘을 분명한 목적을 위해 써야 한다. 마음에 하나의 의식을 던지는 순간 우리는 절대적 근원 속에 하나의 씨앗을 심는 것이다. 서두를 필요는 없다. 모든 것은 믿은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종종 묻는다. 가장 좋은 실현 방법은 무엇인가요? 답은 하나다. 실현의 방법은 의식뿐이다. 의식이 마음에서 깊이 느껴지고 온전히 받아들여질 때 그 의식은 형태가 되어 우리 앞에 나타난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더는 다른 방법을 찾을 필요가 없다. 우리는 물리적 법칙을 사용하듯 영적 법칙도 똑같이 사용할 권리가 있다. 사실 세상엔 물리적 법칙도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은 영적이며 모든 법칙은 영의 활동을 설명할 뿐이다. 무엇이든 절대적으로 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 길은 반드시 열린다. 반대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믿으면 그 믿음이 하나의 법칙이 되어 실제로 시간이 필요해진다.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고 실수할까 두려워하지 않고 그저 일이 이루어지도록 맡긴다면 그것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혼란은 혼란을 낳고 평화는 평화를 부른다. 위대한 영이 서두르거나 걱정하거나 억지로 만들려 한다고 상상할 수는 없다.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혼란을 일으킬 다른 힘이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런 힘은 없다. 힘은 단 하나뿐이며 우리는 늘 그 힘을 우리의 믿음에 따라 사용하고 있을 뿐이다. 이것이 우리의 신성한 권리다. 우리를 막을 수 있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뿐이다. 우리는 점점 더 절대적인 시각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법을 배워야 한다. 조건에 제한되지 않는 방식으로 생각해야 한다. 영은 스스로로부터 모든 것을 만든다. 그 출발점은 영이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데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이 위대한 힘과의 관계를 절대적 대응으로 이해해야 한다. 우리가 마음에 넣는 것은 그대로 받아들여 우리가 생각한 방식으로 이루어진다. 이 과정은 억지로 힘쓰는 일이 아니라 자연스럽고 편안해야 한다. 법칙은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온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것이 흐를 통로를 올바르게 준비하는 것뿐이다. 법칙은 오직 우리가 생각한 방식 그대로 돌아온다. 만약 삶에 원치 않는 것이 있다면 싸우지 말라. 그저 잊어버려라. 원인과 결과는 어디에서나 작동한다. 그러니 카르마를 두려워하지 마라. 많은 이들이 이게 자신의 카르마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정확히 아는 경우는 거의 없다. 당신의 카르마란 사실 잘못된 생각일 뿐이다. 그것을 진리의 생각으로 바꾸는 순간 더 높은 법칙이 들어온다. 더 큰 것이 오면 작은 것은 사라진다. 이전에는 그 작은 것에 생명을 주던 생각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용서하고 잊는 법을 배우는 순간 과거는 끝난다. 그때 우리를 붙잡고 있던 모든 생각이 지워지고 우리의 잘못조차도 더 이상 기억되지 않는다. 운명은 우리의 손안에 있다. 사물의 완전함을 바라볼 수 있는 맑은 자리로 올라가 만물을 이끄는 지혜로운 힘이 있음을 알게 되는 순간 무한한 마음이 우리에게 바라는 것이 결코 제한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된다. 우리의 문제는 언제나 신으로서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삶의 위대한 법칙은 생각하고 그 생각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영의 높은 자리에서 생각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위대해진다. 이것으로 오늘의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빛나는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하루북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